여기는 성남 남한산성 입구 부근이고요. 이곳에 3,000원짜리 백반이 있다고 해서 냠냠하러 왔습니다. 소개할 식당은 전주해장국 국수 전문점이고요. 착한 가격 모범업소로 20년 동안 자리를 지켜온 노포식당으로 기사님들이 많이 찾는 기사식당으로도 유명하더라고요. 매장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고 테이블은 9개 정도의 대부분 혼밥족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메뉴를 보면 8가지 메뉴가 3,000원이고 안주류 빼고 식사류는 5,000원 넘는 게 없는, 보고도 믿기지 않는 착한 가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는 3,000원짜리 순두부 백반을 시켰고요. 반찬은 3가지로 단출하게 나오고 여기 장난 아니다 라고 느껴지는 게 밥을 고봉밥 수준으로 꽉꽉 채워주셔서 보기만 해도 감동이더라고요. 간장과 고춧가루의 칼칼함이 좋은 부추절임, 아삭아삭 간간한 양념의 콩나물 무침, 그리고 어느 정도 익은 김치가 나오는데 반찬들도 하나같이 깔끔하니 맛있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에 뜨끈뜨끈한 순두부가 무척이나 땡기는데요. 야채나 건더기 이런 건 안 보이고 보들보들한 순두부와 계란 하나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순두부도 이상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3,000원짜리라서 뭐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육수는 따로 뽑으신지 깊고 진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적당히 칼칼하면서 크게 자극적이지도 않아 그냥 국물만 먹어도 속이 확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백미가 아닌 잡곡밥으로 건강까지 챙겨주시는 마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국물에 퐁당해서 먹으면 그냥 입에서 녹는 거 아시죠? 국물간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내주신 밑반찬과 함께 했을 때 그 맛이 배가 되고요. 살짝 익은 김치는 그냥 밥에다만 먹어도 한 공기 뚝딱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반숙으로 익은 계란은 고소고소하니 이 맛 어떤 건지 다들 아시죠? 여기 전주해장국을 검색하면 여러 곳이 나오는데 상호명은 비슷비슷한데 메뉴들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방문 계획 있으시다면 꼭 주소를 확인하고 발걸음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오는 밥양이 워낙 많아서 국에 말면 약간 죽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상당히 매력 있어요. 반찬은 리필을 계속해 주시니 말씀드리면 되고요. 3,000원에 이 정도로 푸짐한 양과 거기에 기대 이상이었던 사장님의 손맛까지 더해져서 요즘 시대에도 이런 가게들이 있다는 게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3,000원이라는 착한 가격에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주는 이런 곳은 오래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특별할 건 없지만 가성비만큼은 여태 소개했던 식당 중에서는 단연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겠고요. 정말 이 근처에 살면 매일매일 찾아가서 식사를 해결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믹스커피도 무료로 제공이 되는데 이 믹스커피만의 달달함 정말 황홀한 거 아시죠? 후식까지 완벽했던 한 끼 식사였고요. 남한산성 등반을 계획하시거나 근처에 볼일이 있으실 때 한번 들러서 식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냠냠 때 뵙겠습니다.